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사백오십 장. 찬송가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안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복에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아, 성경 말씀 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 <clears throat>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일천번째 사천팔백구십일 번째 제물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릅니다. 은혜 아니면 오직 예수뿐일세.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그 신계에 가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묵힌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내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고 살아가는 사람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또 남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참 이 세상에 본받아야 할 사람이죠. 또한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성경은 참 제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단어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교인이 있어요. 교회에 적을 두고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교인이라고 그러고요. 성도라고 또 부르기도 합니다. 성도란 것은 구별된 무리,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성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제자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서 말씀대로 실천하며 또 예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자신을 철저히 버리고 살아가는 사람, 제자. 우리는 성도가 아니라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침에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세요?
아멘.
아침에 일어나면서 저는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오늘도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눈을 뜨면 당연히 뜨는 것으로 그렇게 여겼는데 요즘은 좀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세상을 연장하고 산다는 것이 참 감사하다. 왜냐하면 오늘을 살고 싶었던 어제 죽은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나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든지. 여러분 그냥 감사하면 한번 살아보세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 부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세상을 내 마음을 그냥 세상에 빼앗기고 환경에 빼앗기고 살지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여러분 원망 불평하며 바라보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불합리하게만 보여요. 왜 이렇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나. 내 감사하며 살아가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은혜 안에 운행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서 내 삶의 모든 모습들이 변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식들 보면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렇잖아요. 말도 안 듣고 저때 나도 저렇게 말 안 들어서 인생 이렇게 버렸는데, 버린 건 아니지만 인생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얘 쟤는 말을 안 들을까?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믿음 생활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 보면 어떻게 아이고 장로가 돼갖고 권사 안수 집사가 돼갖고 집사보다 못하게 저렇게 신앙생활을 해. 아유, 그러면 내가 바리새인 되고 있는 거예요. 판단할 근거가 없어요. 그런 게 보이면 하나님이 아, 기도하라는 거다. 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구나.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늘 내가 집에 뭐가 떨어져 있으면 이것도 안 좋아, 이것도 눈에 안 보여 지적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그러더라고요. 하루는. 여보, 그걸 보이게 하는 거는 당신 보고 먼저 주스라는 이야기지 나한테 훈계하라는 이야기 아니요 그러더라고요. 맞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내가 주우면 되는데 아, 마음이 막 불편해갖고 이것도 안 치워놓고 이것도 정리가 안 되고 이것 눈에도 안 보이냐, 니는 눈이 없냐. 어? 아, 그러고 보니까 가정이 평화롭지 못한 거예요. 나만 의로운 것 같아요. 나만 잘 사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거든요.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야, 형제 눈 속에 티가 있어? 그건 너 눈에 보이던 내 눈 속에는 들보가 있어. 먼저 들보를 빼내. 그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들보가 딱 있으니까 베는 게 없는 거예요. 바로 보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삶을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은혜롭게 살아보세요. 교회에서만 은혜로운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은혜로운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존재가 이렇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존재다. 자녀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게 어떤 것인가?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이다. 그냥 모든 것을 사랑으로 다 행하면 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 삶이 그리스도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고 바치는 삶이 되는 것이다. 이게 헌신이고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돼야 된다. 바울이 지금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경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모습에 대해서 곳곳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전에는 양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가 목자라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다. 그러니까 전에는 그냥 길을 잃고 유리방황하는 삶을 살았다 할 것 같으면, 내 마음대로 살았다 할 것 같으면, 이제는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해 주시는 목자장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간섭과 섭리와 이끄시는 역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죠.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가 됐다. 변화가 됐다. 그런 이야기요. 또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긍휼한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디도서 삼 장 삼 절 말씀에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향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그랬잖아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었어요. 예수 믿지 않을 때 우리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데도 이런 모습으로 산다 할 것 같으면 내가 변화되지 않은 거예요. 예수 믿으면 변화가 돼요. 다 변했어요. 어떤 사람도, 천하의 어떤 사람들도 다 변화되잖아요. 삭개오 보세요. 오직 돈밖에 모르고 살았던 사람이 예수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놨잖아요. 그렇잖아요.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이 남자 저 남자 자기 눈에 들면 그 남자를 자기 품에 안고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만족이 없었잖아요.
아, 만족이 있겠어요? 그렇게 살았으니. 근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만족을 누리게 됐잖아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다 변화가 됐어요. 안 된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변화되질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참 어리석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게 그 명단에 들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렇잖아요. 구약에서는 열두 지파가 있고 신약에는 열두 제자가 있는데 그게 기독교 신앙의 기둥 근간이 되는 것인데 그 위대한 예수님의 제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변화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국 제 갈 길을 가고 말았다. 주님이 그러잖아요. 네 갈 길 빨리 가. 너는 차라리 나지 않은 것이 좋을 뻔했구나. 예수님이 너무나 마음이 안타까우니까 다 변화시켜놨잖아요. 그런데 가룟 유다만큼은 변화되질 않았기 때문에 주님이 너무나 가슴이 아픈 거예요. 여러분, 변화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변화돼야 된다니까. 교인들을 보면서 여전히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을 보면 마음이 아파요. 마음. 변화돼야 되는데, 변화. 욕심 그만 부리고 살아야 되는데 왜 그렇게 욕심 사납게 살까? 왜 이렇게 성질 그대로 부리고 살아갈까? 아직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이구나. 안타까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보세요. 예수 믿기 전에는 어둠인데 예수 믿고 나서는 빛이 돼서 빛의 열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살아가게 돼요. 이사야서 육십 장 십오 절 말씀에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예수 믿기 전 우리의 삶과 예수 믿은 후에 우리의 삶, 신분, 패러다임이, 삶의 구조가 다 변해버렸어요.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에 십 절 말씀에 우리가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참되고 유명한 자고 살아있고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항상 기뻐하고 많은 사람들을 부요하게 하고 모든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믿으면 모든 것이 다 성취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택해 세우셨는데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았대요. 그리고 우리를 기억하기 위해서 손바닥에 새겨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 어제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바울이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 두 번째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이 늘 그런 권면을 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고 살아가는 것처럼 여러분도 나를 좀 본받고 살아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아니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라. 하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 도대체 뭘까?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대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예수님을 통해서 본받아야 할 것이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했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다. 그 예수님의 낮아지심 겸손, 죽기까지 복종하신 순명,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복종하심, 하나님의 순명하심, 이 신앙을 본받고 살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 문제가 왜 생깁니까? 나를 나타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나를 죽여버리면 문제 생길 게 없어요. 죽은 사람은 아무 반응이 없어요. 바울이 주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데 너무 결격 상황이 많았어요. 얘는 바울은 너무 칼 같은 사람이에요. 칼 같은 사람 특징은 뭐냐면 판단하고 비판을 잘합니다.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다 내쳐버리는 것이 그런 성격의 사람이에요. 온화하들 못한 것이죠. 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데 어려움이 많았겠어요. 그렇잖아요.
진짜 목양이라는 것은 뭐냐면 돌보는 것이거든요. 케어하는 것이에요. 근데 자기는 케어하는 것이 아니라 판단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자기가 바리새인이었잖아요. 성격뿐만 아니라 신앙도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리고 철저한 유대인이었어요. 유대인들의 특징은 뭐냐면 다른 이방인들을 개처럼 여겼어요. 그래서 자기 동족인데도 불구하고 이방인하고 피를 섞었다. 그래서 바빌론 사람, 앗수르 사람들하고 피를 섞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처럼 여겼어요. 그래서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이야기하잖아요. 어떻게 당신은 유대인 남자가 돼가지고 나에게 말을 건네요. 우리를 당신들은 개처럼 여기는데 왜 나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접근을 하고 나에게 대화를 하려고 그러십니까? 참 희한한 양반이네. 그 이야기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온 거예요. 철저했습니다. 아주 자기들 아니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할례를 받지 않으면 다 이방인들은 개처럼 여겼던 사람이요. 그게 바로 바울이요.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만난 바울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 모습 이대로 살았다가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겠다 싶어서 그때 그가 결심한 것이 뭐냐면 나는 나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 그 이야기예요. 철저히 나를 내려놓겠다. 내 지금까지 살아온 이력, 지금까지 내가 닦아온 모든 스펙 이런 거 나는 분토만도 못하게 여기고 초계배처럼 내가 여길 거야. 왜 그런 이야기를 했겠어요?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것들이 자꾸 작용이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끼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결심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고 살아가는 사람, 예수님의 삶을 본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 자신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고 그랬냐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은 그리스도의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쭉 사랑은 이런 거야 이야기를 하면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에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는 것이다.
그러면서 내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것을 견디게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랑이 견디게 합니다. 사랑이 이겨내게 합니다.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늘 이야기합니다만은 참 시우를 내가 사랑해요. 내가 봐도 처음에 내가 그 아이를 낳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할 때 말을 참 잘해야 돼. 야, 봄이야, 지원아, 시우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같아. 하나님이 주신 선물 같아. 내가 그랬거든요. 한 번도 깨우면 신경질을 안 부려요. 뭐 심부름을 시키면 못 들은 척은 해도 안 하겠다는 이야기는 안 해요. 꼭 심부름대로 해요. 그냥 이뻐 죽겠다는 거야. 걔가 말을 안 듣고 걔가 나에게 막 불퉁거리면 내가 이뻐할 구석이 있겠어요? 니네 집 가. 엄마한테 가. 내가 그 이야기를 하지. 왜 그렇게 어? 지극정성으로 돌보는 거야. 아, 옛날에 아들을, 아이들을 키울 때는 뭐 사달라면 밀었어요. 야, 다음에. 뭐 다음에. 근데 얘는 마음이 사랑이 가니까 딱 태권도 끝나고 데리고 오면서 뭐 먹고 싶냐? 내가 먼저 물어보지. 할아버지 나 이거 먹고 싶어. 빨리 해줘. 이러질 않아요. 내가 먼저 말하게 되고 내가 먼저 희생하게 되더라고요. 집에 다 들어왔는데 차에 내리면서 할아버지 나 과자 이거 먹고 싶은데 그러면 아들이었으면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근데 그가 이뻐 보이니까 그래 내가 저절로 가게 되더라고요. 사랑의 힘이 이렇게 큰 거예요. 여러분 한번 사랑을 해보세요. 남편을 한번 사랑해보세요. 가장 존귀한 자가 될 거예요. 아내를 가장 사랑해보세요. 가장 아끼게 될 거예요. 여러분 자식을 한번 사랑해보세요. 그냥 말 안 듣는 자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흠집을 내는 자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천사, 하나님이 주신 아이로 보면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거예요. 내가 왜 예전에 아이들에게 그렇게 하질 못했을까? 그 후회가 지금 막 들어, 들어요. 들어요. 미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영이가 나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변했다. 많이 변했네. 김문일 씨. 그래요. 여러분 정말 사랑으로 한번 살아봐 보세요. 사랑하면 살아보세요. 부족한 남편, 연약해 보이는 아내, 어리석은 자식들, 주변의 모든 형편없는 사람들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다 긍휼의 대상으로, 자비의 대상으로, 은혜의 대상으로, 사랑할 대상으로 변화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그걸 알았다니까. 바울이.
예수 믿으면서 최고의 수확이 뭐냐면 바울에게 있어서 뭐 구원받고 이런 것 중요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구원의 도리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희생하셨을까? 심지어 철저히 예수를 배척했던 바울 자신에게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야, 이게 사랑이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 자신의 몸이 다 녹아내려 버렸잖아요. 사랑으로 녹아내려 버렸어요. 그래서 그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랑만 하고 살아가세요. 오늘부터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의 사람들로 저희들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한 역사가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저희들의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성령이 다 자정에 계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날마다 기쁘고 즐겁고 은혜롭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가정을 위해서, 남편과 아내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손주들을 위해서, 모든 주변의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